쭈이의 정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쭈이입니다. 여러분 반갑습니다. 아, 지금 노란꽃 유리호버스 아, 너무 예쁘죠? 제가 좋아하는 노란 색깔 <laughs> 유리호버스 너무 예쁘게 지금 피고지고를 반복하고 있습니다. 아, 드디어 흑진주가 꽃이 피었습니다. 너무 예쁘죠? 아, 요렇게 어, 예쁘게 피었어요. 지금 어, 흑진주 블루 다이아몬드 어, 두 개가 섞여 있거든요. 아, 요렇게 지금 이쁘게 어, 자라주고 있습니다. 아, 지금 꽃망울도 많이 맺혀 있어서 햇볕만 좋으면은 활짝 피워줄 것 같은데 부산에는 내일하고 모레하고 비 소식이 지금 있거든요. 조금 걱정이 됩니다. 아, 요 아이는 사피니아 선그로벨인데요. 아, 피고지고를 반복하면서 너무 풍성하게 어, 예뻤죠. 어, 요 아이 오늘은 분갈이를 해주려고 합니다. 제가 어, 꽃집에서 가지고 왔을 때 보통 어, 상토에 많이 심어져 있는데 이대로 두면은 어, 장마 때 어, 뿌리가 녹아내릴 수 있기 때문에 어, 오늘은 어, 배수가 잘 되는 흙으로 배합을 해서 어, 분갈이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하나씩 한번 뽑아 볼게요. 지금 요 큰 어, 포트에 네 개가 심어져 있는데 아, 지금 어, 처음 사왔을 때보다 많이 자랐죠. 요렇게 어, 뿌리도 잘 내리고 싱싱하게 어, 잘 내린 것 같습니다. 하나씩 하나씩 한번 뽑아 볼게요. 아, 뿌리가 아주 짱짱하게 어, 잘 자랐습니다. 요렇게 분리해 가지고 하나씩 어, 개인 화분에 심어서 또 풍성하게 어, 한번 키워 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예쁘다. 아, 요 아이도 한번 뽑아 볼게요. 아, 지금 작은 포트 네 개가 심어져 있어 가지고 어, 우리 집에 와서 많이 자란 것 같아요. 지금 나무도 크고 이렇게 같이 합식할 이유가 없는 것 같아요. 하나씩 뽑아 가지고 어, 또 가지치기 하다 보면은 많이 풍성해지거든요. 아, 이 아이 너무 예쁘죠. 아, 진짜 아, 튼실하고 너무 예쁩니다.
아, 그리고 마지막 요 아이, 아, 엄청 큽니다. 진짜 많이 자랐어요. 튼실하게, 어, 짱짱하게 어, 자랐습니다. 요 아이들 흙을 털어서 어, 분갈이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흙은 제가 평소에 쓰고 있는 혼합 배양토에다가 어, 녹소토, 저곡토, 마사소립을 섞어 가지고 어, 배수가 잘 되도록 어, 만들었습니다. 오른쪽으로 비비고 <laughs> 왼쪽으로 비비고 이렇게 어, 골고루 어, 섞어줍니다. 어, 깔망을 깔고 제가 집에 있는 어, 야생토를 배수층으로 깔고 그리고 배합한 흙을 어, 조금 올렸습니다. 어, 이 아이 밑에 어, 아랫잎은 어, 깨끗하게 어, 정리를 해줍니다. 어, 밑에 여기 정리를 잘해야 어, 환기도 잘 되고 어, 좋더라고요. 그래서 어, 잎은 깨끗하게 정리해주고 요런 작은 가지들은 어, 잘라주고 어, 밑에 깨끗하게 한번 정리를 해 볼게요. 여기가 어, 풍성하게 자라고 있으면은 환기도 잘 안되고 그리고 환기가 안 되면은 또 벌레가 생기겠죠. 그래서 어, 밑에는 깨끗하게 어, 정리를 해줍니다. 어, 이 아이 외목대로 키울 경우에는 제일 튼실한 어, 가지를 하나 남겨놓고 나머지 가지들은 다 잘라주고 어, 그렇게 어, 키우면은 어, 외목대가 되겠죠. 저는 어, 좀 풍성하게 꽃을 보고 싶어서 어, 꽃 있는 아이들은 풍성한 게 좋더라고요. 그래서 있는 가지 그대로 다 살려가지고 어, 요렇게 한번 정리를 해가지고 풍성하게 한번 어, 키워보겠습니다. 어, 요 선그로벨 어, 사파니아는 남아프리카 원산지인 국화과 식물인데요. 꽃 색깔은 흰색하고 분홍색이 지금 이렇게 섞여 있죠. 저는 처음에 이 꽃을 봤을 때 어, 삐에로 있죠. 그 꽃갈 모자처럼 어, 보이더라고요. 그 꽃갈 모자 작은 게 어, 이렇게 어, 옹기종기 앉아 있는 것처럼 보이고 너무 화려하고 어, 예뻐 보이더라고요. 아, 요렇게 다듬으니까 너무 예쁘네요. 어, 이 아이처럼 시들어가는 꽃은 잘라주고 그리고 말라 떨어진 어, 꽃대도 잘라주고 어, 꽃을 어, 시들은 꽃을 좀 자주 따줘야만이 밑에서 풍성한 꽃을 어, 많이 피워주더라고요. 아, 정리하고 나니까 너무 예쁘죠. 어, 요대로 한번 심어 보겠습니다.
어, 이 아이 아직 줄기가 부드러우니까는 살 잡고 중심을 잘 잡고 흙으로 어, 살살 어, 묻어주는데요. 어, 아직 뿌리가 활착이 안 되어 있기 때문에 어, 살살 눌리가면서 이렇게 심어주면 됩니다. 아, 너무 예쁘죠, 펼치니까. 아, 이 아이는 어, 봐도 봐도 너무 예쁘네요. 다른 어, 사파니아도 예쁘지만 어, 꽃갈모자처럼 생긴 이 아이가 제 눈에는 어, 참 예뻐 보이더라고요. 어, 이 아이는 햇볕을 좋아하는 편이지만 어, 직사광선보다는 어, 반그늘에서 키우는 게 좋고요. 어, 물은 겉흙이 마르면은 어, 흠뻑 어, 주면은 됩니다. 아, 예쁘다. 아, 이 아이 상태가 좀 이상한데요. 아, 이 아이 어, 가지가 어, 꺾였네요. 부러진 것 같아요. 이 아이는 어, 잘라줄게요. 어, 부러진 가지는 잘라서 아, 아랫잎도 정리하고 꽃도 좀 정리해 가지고 삽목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남아있는 새 아이는 어, 영상이 길어지는 관계로 어, 똑같은 방법으로 어, 빠르게 사 배속으로 분갈이하고 어, 다시 돌아오겠습니다. 아, 이렇게 분갈이는 어, 다 했습니다. 하나, 둘, 셋, 넷. 어, 한 개가 네 개가 되어 선그로벨 부자가 되었습니다. 물은 흠뻑 주고 또 흘러내리고 또 흠뻑 주고 이렇게 깔아앉히고 한 세 번을 어, 반복해서 주면은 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뿌리를 건드렸기 때문에 저면관수로 화분을 이렇게 물에 푹 담가서 받침을 좀 여유 있는 받침에다가 이렇게 화분을 담가서 일주일 동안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어, 아까 부러졌던 이 아이는 꽃도 잘라 주었고요. 아랫잎도 어, 정리를 해서 어, 상토에 이렇게 꽂아 가지고 어, 삽목으로 한번 키워 보겠습니다. 어, 선그로벨 분갈이를 해줘야 되는데 하고 계속 어, 미뤄 두었거든요. 요즘 부산에 비가 어, 자주 오더라고요. 그래서 어, 장마가 오기 전에 어, 미뤄 두었던 선그로벨 오늘 분갈이를 하고 나니까 기분은 어, 상쾌하고 좋습니다. 어, 선그로벨 분갈이하는 영상 여기까지입니다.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